다음 사각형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거 골라보자. 마름모의 각변의 중점을 차례로 연결한 사각형은 직사각형이다. 맞지? 마름모가 이렇게 있어. 마름모가 있는데 마름모의 각변의 중점을 연결한 거야. 이렇게. 자, 이렇게 연결했어. 그럼 뭐겠어 이거? 직사각형 맞지? 그 다음에 직사각형 각 변의 중점을 연결한 거야. 자, 직사각형 여기 있으니까 바로 중점 연결해서 연결을 해보자. 자, 이렇게 연결됐어. 그럼 뭐가 돼? 마름모가 되겠지? 그 다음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은 직사각형이다. 자, 넘어가고 대각선이 서로 직교하는 거 직사각형은 정사각형이다. 그냥 대각선이 서로 직교만 한다 이렇게 하면은 정사각형도 되고 마름모도 돼. 그지? 그런데 직교하는 직사각형에서 대각선이 직교를 한다 그러면 정사각형이 맞아. 그 다음 한각이 직각인 마름모. 자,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같은 거야. 그런데 한각이 직각이 됨으로써 네 각의 크기가 같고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정사각형이 된다. 정답은 3번이 되는데 왜 그러냐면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은 직사각형도 있고 정사각형도 있어. 그냥 이 상태로만 이렇게 써놓으면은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이렇게 써놓으면은 직사각형도 되고 정사각형도 돼. 그래서 꼭 직사각형만 있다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틀린 옳지 않은 것은 3번이 된다.